형상에 대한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신명기 4장 25절 말씀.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말씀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서 그 땅은 어디이며 거기에서 오래 살게 되었는데 우상을 조각하면 하나님의 노를 일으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상숭배가 잘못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화를 내시는 것은 세상의 부모와 무엇이 다른 것인가요? 하나님은 좋게 타이르시면 안 되는 것인가요? 무한한 지혜의 하나님이시라면서 우리도 설득 못하시고, 이건 거의 사전 협박 아닌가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혜로우시면 인간을 설득해 가면서 무언가 하시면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동기의 출발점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도 거래의 원칙을 윈윈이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보상이 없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이득이 된다고 생각해야 움직입니다. 이것이 동기부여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우상숭배는 너무 달콤합니다. 이것을 통해 내게 주어지는 유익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중독에 빠질 정도로 우상숭배는 나에게 이득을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명은 짐스럽습니다. 나에게 지기 힘든 멍에를 지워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기 싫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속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죄는 아주 싫어하는데 우상숭배라는 죄의 맛을 보게 되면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너무 싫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를 통해 주어지는 쾌락의 황홀한 맛이 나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무엇보다 우상숭배의 종착지는 자아숭배이기 때문에 나에게 큰 자유를 주는 것 같은 마음이 듭니다. 나를 정말 위하는 길이 이 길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정말 무서운 죄였기에 이스라엘 온 나라가 우상숭배의 죄에 빠졌고 심지어 하나님께 지혜를 받았던 솔로몬 왕도 우상숭배의 죄를 가볍게 보았다가 끝이 좋지 않았고 온 나라에 우상숭배가 들어오는 문을 열어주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죽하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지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상숭배의 위험성을 우리가 깨닫게 하소서. 세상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 가벼운 일이 아니라 그것이 얼마나 죄인인 우리의 본성과 딱 들어맞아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속히 떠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길로 이끌게 되는지에 대해 우리가 분명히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서만 만족하며 생명수로만 우리의 심령의 목마름을 해결하는 지혜를 얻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오늘도 말씀암송기도와 암송찬양 가운데 나아가오니 주님의 은혜의 참맛을 더욱 알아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